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일 편 동영상에서 보여주셨던 커다란 관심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식을 시작한 지 이 주째의 일지를 리뷰하겠습니다. 사실 첫째 주에 운 좋게 칠십삼만 원 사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긴 했지만 주식에 대한 경험이 거의 없었기에 종목들을 매수하더라도 매우 심리적으로 불안했고 주가의 변동에 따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경제신문이나 증권방송을 많이 보면서 정보를 얻는데 상당한 시간을 보내면서 종목들을 매수했습니다. 뉴스나 증권방송의 정보를 나의 매매 원칙에 맞게 접목시켜 종목들을 매수했습니다. 유월 둘째 주는 주가지수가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였기에 주식시장이 활기가 넘쳐났습니다. 코스피 지수의 일봉 차트입니다. 녹색 원안의 지수가 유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계속 상승했습니다. 지수가 상승하다 보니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도 많았지만 손실이 나는 종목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오 일에 걸쳐서 총 사십팔 개의 종목을 매도를 하였습니다. 수익 금액도 약 백사십구만 원 정도 발생했습니다. 손실 금액도 약 사십육만 원 정도 발생했기에 희비가 엇갈린 한 주였습니다. 같은 기간 매수한 종목들입니다. 총 오십이 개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매도는 사십팔 개 종목이었습니다. 오 일에 오십이 개 종목을 매수했으니 시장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일 종목 백만 원 정도로만 분산 투자했습니다. 주식시장이 언제 하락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십팔 개 매도 종목 중 여덟 개 종목이나 손실을 보았기에 몇 종목에 몰빵하는 것은 주린이는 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수익보다는 먼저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수익률이 높은 종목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동성화인텍입니다. 오일선을 타고 밑바닥부터 상승해 오는 종목으로 만 사백 원에 매수하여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반절을 일 차 매도하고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를 가지고 갔는데 다음날 주가가 하락 만 천육백 원에 이 차 매도를 했습니다. 사실 이 종목은 팔천 원대 가격에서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저는 조금 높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였기에 조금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에이치에스디 엔진입니다. 오일 이평선을 타고 계속 오르는 추세 속에서 사천칠백구십 원에 매수하여 하락하는 시점 오천사백육십 원에서 매도하였으나 이 종목 역시 조금 고점에서 매수해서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시장이 강했기 때문에 수익이 났습니다. 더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주가지수가 오르면서 주가도 상승하겠지만 이때 시점에서는 단기매매 관점에서 상당히 고점이었습니다. 경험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현대차입니다. 비교적 낮은 가격인 구만 육천구백 원에 매수하여 비교적 높은 가격인 십만 육천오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서 팔라는 말에 부합했던 것 같습니다. 주린이 입장에서 언제 떨어질지 몰라 빨리 매도하자라는 심리 압박이 상당했습니다. 포스코입니다. 비교적 저점에서 상승 추세인 곳에서 매수하여 음봉이 생겨 이십만 천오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 단기매매 관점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잘 했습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오일 이평선을 타고 상승 추세에 있는 오만 천오십 원에서 매수하여 음봉이 생기는 오만 오천육백 원에서 매도를 하였습니다. 음봉 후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가기에 삼성전자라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도 괜찮아서 단타를 쳤습니다. 손실을 본 종목 알테오젠입니다. 오일 이평선을 타는 추세가 꺾이고 긴 장대 음봉이 생긴 그 다음날 반등을 기대하고 이십이만 사천 원에 매수했는데 바로 하락을 해서 이십만 삼천 원에 손절을 했습니다. 경험 미숙으로 좋은 장세 속에서 주가가 바로 하락하여 손절을 했는데 그 다음날 장대 양봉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손절 매도를 하였습니다. 손실을 본 알서포트입니다. 비교적 저점에서 양봉이 생겨 육천칠백이십 원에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다 음봉이 계속 발생하여 육천삼십 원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시장이 좋은데 이 종목은 도리어 떨어졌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인데 이게 바로 개미털기라고 합니다.
손절을 하고 며칠 있다가 주가가 무섭게 올라갔습니다. 세력한테 제 주식을 털리고 주가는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단기 매매의 약점이기도 합니다. 차트를 보면 거래량은 거의 없이 주가만 하락을 하기에 참고 기다려야 했었습니다. 손실을 본 카카오입니다. 오일 이평선을 타고 가파르게 오른 종목을 겁없이 고점에서 매수하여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에 손절을 했습니다. 이런 매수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점에서 따라가 잡는 방법이 손실을 보는 지름길입니다. 수익이 나는 종목들은 대부분 저점 부근에서 양봉이 두세 개 발생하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날 때에 매수하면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추세를 가진 종목들이 엄청 많기에 잘 고르면 됩니다. 손실이 나는 종목은 대부분 고점에서 매수하거나 거래량 발생 없이 조금 하락한다고 너무 성급하게 매도하는 경우 발생하는 걸 보았습니다. 수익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전하게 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